안녕하세요, 쿠쿠매트입니다. 거품비누 설치하러 왔습니다. 보통 싱크대라든가 뭐 손 씻는 공간이 있는 데는 요거 하나 달아놓으시면 리필용으로 필요하신 만큼 리필해서 쓸 수 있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좋거든요. 예, 새로 운영하시는 교회인데 보통 어, 오른손 왼손 구분하셔가지고 많이 쓰시는 방향에다 하나 이렇게 놔두시면 이제 보셔도 깔끔합니다. 비누 마냥 뭐 쪼가리 여러 사람 만져서 지저분한 거 상관없이 그냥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하셔가지고 씻으면 넣어야 되죠. 다음으로 가보시죠. 남자 화장실입니다. 보시다시피 비누 거치대가 있어서 비누를 놓고 쓰시면은 비누가 이제 점점 많이 사용을 해서 떨어질수록 이 비누물 흐르고 관리가 힘들어집니다. 그럴 때 요게 쫙 나타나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면 보시기에도 깔끔하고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보통 가정에서 쓰시는 분들은 바닥에다가 실리콘 작업이나 고정시키는 작업을 할 필요가 없고요. 요거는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돌아다니시는 그 공공장소 그런 데는 바닥 작업을 해주셔야만이 딱 붙어서 움직이지가 않고 고정이 돼서 사용하기가 편하고 좋습니다. 자, 멀리서 이렇게 딱 한번 보시면 이 자체가 얼마나 깔끔한지 보이실 겁니다. 비누를 놓고 쓰시는 것보다 요거 하나 놓고 쓰시는 게 얼마나 깔끔하고 좋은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벽걸이형이 있는데 벽걸이형은 사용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조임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임새가 사용을 하다 보면 풀립니다. 그러면 이제 점점 흐르게 되죠. 그럴 때는 그냥 무조건 이겁니다.